저희는 지난 10년 동안 수입차 할인 금액만 비교해왔습니다. 전국 모든 딜러사의 할인 금액을 비교 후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H딜러사 재고리스트 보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난달 분기 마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최저 실적을 기록했고 4월 입항 재고가 아직 추가되기 전인데도 딜러사별로 재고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재고가 많으면 당연히 할인 금액은 좋아지고 특히나 현재 가용 재고가 있는 차종은 더 많은 할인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딜러사별로 재고 정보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 확인해 보시고 할인 금액은 별도의 문의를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유튜브상에서 할인 금액이 딱 얼마다라고 이야기하는 곳들이 많은데요. 수입차 할인은 재고 유무, 딜러 수당, 지점 추가 할인 등 여러가지 복합적인 부분이 모아져서 할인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할인 금액은 어차피 전화해서 물어봤을 때 변동되는 할인 금액일 뿐입니다. 저에게 문의주시면 현재 상황에서 고객님께 가장 유리한 딜러사의 조건을 매칭시켜드리고 만약 같은 딜러사라고 할지라도 경합을 통해서 단돈 10만원이라도 높은 할인 금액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은 어느 쪽으로 선택해야 하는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달 조건이 바뀌는데요. 이 조건이라는 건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딜러사에서 A라는 차종은 재고가 많고 B라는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라는 차종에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리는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실 때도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요즘에는 캐피탈별 금리도 천차만별이고 어느 캐피탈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도 할인을 더 주거나 월 납입금 지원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무이자 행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쉽게 선택하기가 어렵습니다. 단순히 할인 금액만 보지 마시고 캐피탈은 별도로 생각하셔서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금리까지 꼼꼼하게 비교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